네, 안녕하세요. 땅나무 강장군입니다. 땅은 한번 사면 주식이나 아파트처럼 바로 거래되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공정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서로 간에 합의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져서 계약이 쉽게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토지 투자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확실히 좋긴 하지만, 반면 전문가의 도움 없이 혼자 매입할 때는 반드시 많은 사항을 염두에 두고 토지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지 투자 이렇게 하자라는 주제로 제가 좋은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내가 투자자면 서류 하나쯤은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땅 투자할 때 서류 체크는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등기부 등본의 소유권 및 권리관계 문제는 당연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1차적으로 공인중개사분께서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는데, 그래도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서류 하나 정도는 볼 줄 알고 저는 땅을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매입 목적이 분명해야 됩니다. 단순히 시세 차익을 노린 투자를 할 건지, 아니면 나중에 전원주택이나 공장, 상가를 지어서 활용할 건지 확실히 결정하고 투자에 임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시세는 오르지 않고, 그렇다고 이제 그 땅 위에 건물을 지을 것도 아니고 나중에 정작 돈이 필요할 때 처분을 못해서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목적으로 이 땅에 토지 투자를 하는지 반드시 생각하고 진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땅 투자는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다가 시세 차익을 남기고 양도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나 직접 개발해서 사용할 목적이 아니더라도 토지의 활용 가능성을 점검하고 투자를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토지 활용 가능성이란 아주 간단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내 땅 위에 농가주택만 지을 수 있는 땅이 있고, 그 다음에 내 땅 위에 빌라, 아파트, 상가 여러 가지를 지을 수 있는 땅이 있습니다. 과연 어디에 투자해야 활용 가능성이 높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체크해 볼 게 임야인 경우에는 암석이 있는지, 그리고 너무 높은 산인지 낮은 산인지 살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 땅 인근에 묘지가 몇 개 있는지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도로 조건이 좋은 곳에 묘지가 있다든지, 그 다음에 2차선 국도 평지에 묘지가 있는 건 대부분 땅값이 올라가면 전부 이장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묘지 바로 옆에 인근 땅을 매입할 때는 최대한 묘지 핑계로 가격을 깎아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묘를 들고 있는 주인 입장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평당 100만원 이상 하는 내 땅에 묘가 있는 것보단 외곽지 평당 5천원짜리, 만원짜리 땅 위에 묘가 있어도 아무 관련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묘를 들고 있는 땅값이 올라가면 이렇게 이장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살려고 하는 땅 위에 묘만 없으면 됩니다. 이건 반드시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참고로 내 땅 옆에 공동묘지처럼 수십 개의 묘가 있으면 당연히 피하셔야겠죠. 기업화된 공동묘지 근처 땅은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끝으로 안전한 땅 투자 몇 가지 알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 여유자금으로 소액 투자를 경험해 보셔야 됩니다. 땅 투자의 목적은 수익 창출이잖아요. 근데 큰 돈을 대출받아서 투자하는 건 초보한테는 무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월급으로 대출이자 정도는 감당될 만큼만 투자하시는 게 저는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투자 금액에 대출이자 3년치를 같이 포함시키거든요. 그래서 대출이자 통장에 미리 넣어 놓으면 3년 동안 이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땅을 샀다면 여유 있게 생각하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토지는 어느 정도 긴 시간에 투자하는 게 수익률이 훨씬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식처럼 단기간에 오른다는 생각으로 투자하면 일상생활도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진짜 단기 투자를 하고 싶다면 제일 비싼 거 중심지 상업지 땅을 사시면 됩니다. 그럼 어느 정도 단타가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매입할 물건지를 꼼꼼하게 알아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투자 지역에 개발 호재가 있는지, 주변에 도로가 뚫리는지, 공항이나 철도가 들어올 예정인지 확인 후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호재가 없는 곳에 투자했다간 긴 세월을 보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땅은 정가가 없기 때문에 신중을 가하지 않으면 기획부동산 폭리의 희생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최근 저에게도 이제 기획부동산에서 산 땅 문의하신 분 전화가 엄청 많아요. 사실 이제 조금 안타까운데 반드시 잘 살펴보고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